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3장 53절에서 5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3장 53절에서 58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입견이 가져다주는 거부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천국을 가리켜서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말씀하셨죠. 천국을 발견하는 것은 마치 가난한 품꾼이 주인의 밭을 갈다가 밭에 감춰진 보물을 발견하는 것과 같다라고 봤습니다. 또한 이렇게 발견한 천국은 마치 또 뭐와 같다고 얘기했습니까? 진주 상인이 귀한 진주를 찾던 중에 하나밖에 없는 최고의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한 것과 같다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천국이라는 것은 단 하나밖에 없는 극히 값진 거라는 겁니다. 어느 세대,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든 모든 사람이 추구하고 또 찾아야 할 유일한 가치가 바로 천국인 겁니다. 그리고 이 천국을 소유하는 방법은 단 한 가지죠. 그것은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이 값진, 가장 값진 이 보물을 사는 겁니다. 자기의 모든 소유, 자기가 지금까지 자기가 가장 소중히 여기고 아끼고 집착했던 그 모든 것들을 전부 버리고서 이 천국을 얻을 수 있다. 지금 그렇게 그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만큼 이 천국의 가치라는 것은 무한한 거더라는 거죠. 그 어떤 부자라 할지라도 자기가 가진 것을 다 내놓아야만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가난한 품꾼, 또 진주 상인과 같이 거부인자, 똑같이 그냥 자기가 가진 것을 다 팔면 살 수 있는 게 또 천국입니다. 가난한 자든 부자든 자기가 있는 것만 다 팔면 살 수 있는 나라. 그게 바로 천국이기 때문에 참 이상하고 신비한 나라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자라고 해서 가난한 자라고 해서 뭐 차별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있는 것만 다 버리면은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복된 부르심을 받고 천국의 비밀을 깨달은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하나같이 다 이러한 자세로 천국을 영접한 겁니다. 모두 다가 이런 믿음으로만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거죠. 자기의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그 천국에 대한 가치를 인정하고 그 천국을 받아들이는 자, 그 자가 바로 천국을 소유하는 자라는 것을 우리가 어제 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내용관찰 문제 1번 보시면은 예수님이 천국에 관한 가르침을 마친 후에 가신 곳은 어디입니까? 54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천국의 비유를 이제 마치신 후에 거기를 떠나십니다. 그러자 54절에 보면 고향인 나사렛으로 돌아가셔서 회당에서 다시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내용 관찰 문제 2번입니다. 고향인 나사렛의 회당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자, 제일 처음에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주님의 그 가르침에 놀라고 감탄하죠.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가르침에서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새로움을 느낀 겁니다. 천국에 대해서 가르치시는 그 말씀에서 참 자신들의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성경을 풀어 가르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내용을 듣게 되고, 또 서기관과는 다른 어떤 참 특별한 권세와 권위를 느꼈던 거죠. 그 또 예수님이 지금까지 행하셨던 그 표적에서 지금까지 자신들이 듣고 듣지도 못하고 경험하지도 못했던 그런 능력을 본 겁니다. 자, 그런데 고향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57절에 보니까 배척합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그 이유는 55절, 56절에서 얘기를 하죠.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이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면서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한 이유가 무엇일지 생각해 봅시다. 자, 예수님이 목수 요셉의 아들로 자라온 모습을 어린 시절부터 지켜본 그들은 아마 친숙함으로 인해서 선입견, 친숙함으로 인한 그 선입견 때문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고 오히려 배척합니다.
예수님의 고향 이 나사렛 사람들은 옛 기억에 붙들려 가지고 예수님을 배척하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전의 익숙함, 선입견, 이것 때문에 예수님을 온전한 메시아로 믿지 못하게 되는 방해거리가 되어버려 가지고 바로 눈앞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하지 않았던 겁니다. 참 안타깝게도 자신들의 이전의 지식과 경험이 믿음을 뛰어넘지 못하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고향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아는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님이 잘하시는 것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함께 대화하고 접촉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매우 구체적이고 체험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참 누구보다도, 어느 누구보다도 친밀하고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육적인 차원에서 보면은 예수님을 가장 잘 알고 깊이 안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인 거죠. 오히려 그런데 그 육적인 친밀함이 예수님의 참된 모습을 아는데 결정적인 방해가 되어버린 겁니다. 아, 저 사람 목수 요셉의 아들이잖아. 그 엄마 마리아는 뭐 우리가 다 매일 지금 한 동네에서 얼굴 보고 지내는 사람 아니야. 그 형제 누이들은 누구누구잖아. 어릴 때부터 자라는 거 내가 다 지켜봐왔는데 뭐. 그러니까 이 고향 사람들이 지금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왔던 그 육적인 차원의 이 지식의 한계를 넘지 못했던 겁니다. 천국의 비밀을 가르치시는 것에서 참 어느 누구에게도 들어보지 못했던 지혜를 감지하고 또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성령으로 임하는 천국의 능력이라는 것을 경험하면서도 그들의 마음에 새겨진 예수님에 대한 선입견, 편견, 이거의 벽을 넘어설 수 없었던 거죠. 차라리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이었으면 오히려 예수님을 바르게 아는 것이 쉬웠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너무 가까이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알아온 이 육적인 지식이 오히려 저들의 영혼의 눈을 가려버렸던 거죠. 우리가 익히 아는 이 사람, 이런 지혜, 이런 능력 도대체 어디에서 나타났나? 그런 의문으로 끝내고 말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육적인 지식과 친밀함이라는 것이 예수님을 아는데 어떻게 보면 결정하거나 보장해 주지는 못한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것이 방해거리가 되죠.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니라. 내 아버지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천국의 비밀을 알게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으면 아무도 알 수 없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비유로 이렇게 가르치시는 이 천국 비밀을 깨닫는 것도 허락된 자에게만 가능하다라는 것, 이런 뜻에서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고향 사람들이 보이는 이런 태도에 대해서 불신앙으로 보시고는 탄식을 하면서 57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저들에게 익숙하고 친숙한 것이 오히려 예수님과 천국을 배척하는 원인이 된 것을 보시면서 탄식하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 예수 내가 잘 알아. 교회 나온다고 하면서요? 예수 모르는 사람 어디가 있어요? 예수 잘 알아요. 성경 말씀? 그거 내가 잘 알지. 매 주일마다 뭐 내가 들어오던 말씀 아니야. 또 내가 뭐 성경도 매일같이 읽는데 오랫동안 내가 배워왔고 내게 너무나 익숙한 것, 친숙한 것, 이게 오히려 걸림돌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어떻게 보면은 고향 사람들이 지금 이런 걸림돌에 걸려버린 겁니다. 친숙함과 익숙함, 그것이 선입견과 편견을 가져와서 믿지 않게 만드는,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이 도리어 많이 행치 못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다. 오늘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느낀 점 4번입니다. 사람들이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않으시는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참 육적으로 가장 가까운 고향 사람들이 불행하게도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그 천국의 은혜와 능력에서 철저하게 소외된다라는 것을 볼 때 참 안타까움이 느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 자신이 경험한 것이 전부인 양 알지만 그 가운데 갇혀 있으면 예수님을 온전히 알 수도 없고 경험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익숙한 것, 그것을 편안해하고 그것을 선택해요.
그러나 익숙함과 편안함만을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그분 앞에서 겸손한 이외에는 그 어떤 것도 방해가 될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앞에서 겸손함만 가져야 되는 거지, 그냥 익숙하다, 친숙하다, 이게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방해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겸손한 자리에 우리 자신들을 세워 가야 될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우리는 천국이라는 것은 믿음과 깊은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또한 보여주고 있어요. 천국이 그 능력과 영광을 드러내는 데 있어서 믿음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지 않으니까 그 능력이 나타납니까? 못 나타납니까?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행하지를 않으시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뭐 믿음 자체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뭐 천국을 얻게 하거나 능력을 나타낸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그 천국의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영접할 때 그 천국이 능력과 영광을 나타내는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천국을 알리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베푸실 때 그 전파되는 천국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영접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천국은 바로 믿음과 깊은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계시는 거죠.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선지자와 예수님도 지인들로부터 냉대 받으셨다는 사실에서 어떤 위로를 얻습니까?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믿음에 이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선입견이나 고정관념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선입견, 익숙함, 이 모든 것들은 버리고 오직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을 거부하는 제 가족과 친지들을 불쌍히 여기사 그들에게 구원의 기적을 허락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 확산세가 잠잠해지고 또 우리가 대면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복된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구하면서 주여 세 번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 주여.